같이 갈까?
뭐니 뭐니 해도 장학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번에는 돈에 관심이 많은 신입생 친구들을 위해서 장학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 장학금을 제가 한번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아가지고 천천히 읽을게요. 마이 브라이트 퓨처 장학, 학부 수석 장학, 입학 성적 우수 장학, 모범 장학,
교역자 교육자 장학, 동서 글로벌 프로그램 장학, 일반 봉사 장학, 교내 근로 장학, 국가 근로 장학, 장학 가정 관계 장학, 통화음 장학, 동서 그린 장학, 동서 디딤돌 장학, 형제 자매 장학, 한마음 장학, 보훈 장학, 학습 포인트 장학, 동서 리더 장학, 학생 자치기구 장학, 슬기로운 휴학 장학, 웰컴백 장학, 미자격증 장학.
학사 경고 탈출 장학이 있다.
와, 어,
아, 돈 많아, 돈 많아.
역시.
돈서대.
돈서대.
돈 써대.
혹시 이, 이렇게 많은 장학금 중에서 혹시 장학금 받아본 적 있는 사람 있을까요? 오, 둘이나 있어. 대박. 어떤 거 받아봤어요?
저는 일단 그 입학 우수 성적 장학을 한번 받았었고,
오,
맞아, 공부를 열심히 했구나.
진짜 했네. 그랬었고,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것도 되게 커트라인이 그렇게 높다고는 안 하더라고요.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는. 그리고 이제 동서 그린 장학도 받고, 그 이건 좀 약간 특이 케이스인데 그 교역자 장학이라고, 그 제가 이제 기독교 목, 아버님이 목사님이신데 그
음.
오호라.
여기가 기독교 학교여서 목사님 자녀에게는 십만 원을 한 학기에 줘요. 그 그냥 신청하면 무조건 주거든요. 그래서 꽁돈이 십만 원이 들어옵니다.
어, 대박.
그래서 이런 거 진짜 잘 찾아보면 이런 게 진짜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또 의외지만 공부로 성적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멘토 멘티 장학금이라고 받았어요. 같은 학과, 같은 동기끼리 해서 이제 성적 좋은 사람이 성적 안 좋은 사람 가르쳐줘서 이제 그 성적 안 좋은 사람이 올라가면은 저한테 삼십만 원이 꽂히는 그런
오, 대박.
그런 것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 성적이 안 좋은 학생들을 위한 뭐 이렇게 성적을 이렇게 더 올려라, 올려라 이렇게 약간 응원하는 느낌의 그런 게 있다고.
맞아요. 이게 동서 디딤돌 장학금이라고 해가지고 공부 못한 학생들도 받을 수 있는 장학금도 있고, 그 외에서 뭐 휴, 슬기로운 휴학 장학이라고 해가지고 그 휴학생들이 계획을 해가지고 이런 거를 하고 오겠습니다.
네.
나 휴학 갈 거임, 바이 하고 하면 <laughs> 이제 갔다 왔다. 근데 나 완전 멋있게 돌아온 거야. 그러면은 갑자기 장학금 삼십만 원을 빡 꽂아준다.
오, 좋다. 솔직히 말하면 여기저기 다 이름 붙여가지고 가져가, 가져가 이렇게 하는 느낌.
여러분 동서대 오세요.
맞아요. 사실 저는 장학금 보고 들어왔거든요.
<laughs>
오,
지원 빵빵합니다.
좋습니다.
같이 갈까?
네. 이번에는 사업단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간 사업단이라 하면 사실 좀 생소하고 우리도 좀 그렇단 말이죠. 근데 이 사업단을 하다 보면 학생들에게 지원도 되게 많이 들어오고, 이게 어쨌든 우리 학교를 보고 외부에서 저희가 이제 지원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저희 학교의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현재 우리 학교 사업단 이것도 조심스럽게 읊어보겠습니다. 링크 사업단, 이셋 사업단, 대학혁신지역사업단, 에스더블유 중심대학사업단, 국책사업단이 있거든요. 혹시 이 사업단을 이용해서 뭔가를 해봤다 한 사람 있을까요?
전 뭐 저희 학과에서 이번 학년부터 시작하게 된 건데 처음에 진짜 와서 놀랬어요.
몇 개
놀랬던 게 조별 과제가 많은 거에서 일단 일 차 놀랐고 <laughs> 네, 일단 네. 조별 과제가 많아서 일단 놀랬고 그리고 그 조별 과제마다 돈을 지원해 준다는 거에 이 차로 놀랐어요. 솔직히 회의비가 장난 아니게 들잖아요. 특히 코로나 시국이어서 뭐 이번에 별로 안 들었다 할 수도 있겠지만 회의비뿐만 아니라 뭐 촬영할 때 쓰는 소품이나 그리고 뭐 어디 스튜디오를 대여하는 비용이나 또 광고홍보학과 같은 경우에는 논문 자료가 또 짜잘짜잘하게 돈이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막 오천 원, 사천 원씩. 근데 솔직히 내 돈으로 내기 아깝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한 사람당 사만 원까지 지원을 해줬었나? 그래서 팀원이 한 네 명 되면 십육만 원, 뭐 그렇게 뭐 팔만 원까지 지원해 주는 데도 있어서 그런 거 신청해서 하면 되게 잘 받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또 다른 이제 사업체 기업에 가서 일을 배우면서 학점까지 딸 수 있는 제도가 있는데 아이피피 형 뭐 일생활 학습 사업단?
음,
<laughs> 아, 아 너무 길어.
제가 알고 있는 거 맞나요? 아이피피 일병행학습제.
아, 네, 좀 길어가지고 헷갈렸네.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 이게 또 저희가 이제 학점을 신청할 때 새내기들은 모르겠지만 나중에 이제 학년이 올라가다 보면 자기가 직접 넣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학점이 자꾸 못 는단 말이에요.
네, 그렇
너무 치열해가지고 뭐 티켓팅 수준이에요. 약간 연예인 티켓팅 수준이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망해서 이제 학점 못 채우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거는 이제 포기하고 어, 나는 실무를 쌓고 하겠다 하는 그 사업단 해가지고 제 선배가 갔다 와서 바로 취업을 하더라고요.
맞아. 음, 오.
그래가지고 좀 다들 시도해보면 좋겠어요. 부럽더라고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것도 다 지원을 받아서 촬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만큼 학교에서 지원을 잘 해주기 때문에 이게 더 멋진 작품들을 만들 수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같이 갈까?
네, 예비 동사인들을 위해서 학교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학교를 다니고 있는 여러분들은 얼마나 알고 있는지 이번에 게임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패스! 어, 패스!
음료, 커피, 커피 먹는 거. 커피.
현피.
야!
저희 동서대 산악회는 열정이 없으면 <laughs> 올라오지 못합니다. 첫째도
열정.
열정.
둘째도
열정.
열정.
셋째도
열정.
열정.
저희 동서대학교로
열정을 갖고 오세요.
오세요.
어서요.